네, 처음부터 제 목소리가 나와서 놀라셨죠? 아무튼 오늘은 야구장을 가는 날입니다.
안녕. 이걸 원하는 게 맞아? 왜 다들 카메라 앞에서만 좀 짝짝이가 되는 거야?
아니야, 난 얼마나 자연스러운데.
몰라요. 이렇게 하다 보면은 언젠가 뭔가 영상으로 쓸만한 게 나오고.
이렇게 돌리면
아, 그런 거. 아, 있는데 안 가져왔는데. 아니, 안경 안 가져온 사람들 뭘 자꾸 말하냐고. 근데 오늘 하늘 진짜 이쁘긴 이쁘네. 밝아 되게.
구름이 많아.
어.
뭐야?
없는데 얼음물을 가져와야지. 그 다도 뜨뜻하잖아. 아, 그래?
이렇게 올리면
아니, 자연스러워. 객적.
글쎄 여기서 꺼내는 게 뭐야?
야, 진짜 산녀 교복 입고 올 걸. 뭔 소리야? 근데 쪄 죽긴 했을 것 같아, 산녀 교복 입으면.
저기 뭐냐, 도착은 했는데요. 평범한 이 층 줄 줄 알았는데 사 층을 주더라고요. 스쿨데이라 그런지 응원도구도 좋습니다. 걱정했던 것보다는 너무 잘 보여서 놀랐어요. 스쿨데이니까 우리도 전광판 한번 나오지 않을까 하는 마음으로 계속 봤는데 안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햄버거나 먹었습니다.
너무 예쁘다. 안녕. 안녕. 드디어 민당근뿌리에 출연을 해요. 내가 체육대회 때도 출연도 못하고 얼마나 슬펐는데.
삼진 하나만 잡으면 경기가 끝나는데요. 과연 냉 이겼습니다. 야구장은 역시 승리의 맛으로 오는 거죠. 오늘 금요일이라 붉은 파티 했는데 저희는 못 갔어요.
저기 가서 놀고 싶다.
네, 그러고 진짜로 아침부터 학원 갔습니다. 아무튼 오늘은 또 에버랜드를 가는데요. 버스 타고 가는 거여가지고 멀미약을 먼저 먹었어야 했어요.
있나봐. 어? 노트북이 카톡에 연결됐다는 알림이 왔어.
전 또 계정이 해킹된 줄 알고 놀랐는데 그냥 집에 노트북을 켜놓고 나온 거였어요.
와!
귀엽군요. 에, 멀미약에 자동차가 그려져 있더라고요.
오케이.
경적 소리 한 번이면 모두를 놀래킬 수 있습니다.
몰라. 하이
그렇게 한 시간의 버스를 타고 와서 드디어 도착했어요.
졸리다.
오는 내내 잤으면서 졸리긴 뭐가 졸려? 분명 수요일인데다가 평일인데다가 그랬는데 사람이 왜 이리 많죠? 판다 마을에 가니까 판다 친구들에게 메시지를 보낼 수 있더라고요. 이게 대체 왜 부적절한 문구인지 모르겠네요. 지금 이거 보신 분들 구독 잊지 않으셨죠? 아, 너무 비싸긴 한데 그래도 놀러 왔으니까 사진 한 번은 찍을 수 있잖아요. 점심 먹을 곳이 마땅치가 않아가지고 콜팝이나 먹었습니다.
무려 한 시간 동안 찾아 헤맨 비에이치씨알 만남.
맨눈으로 움직이는 원숭이를 보다니 이거 정말 정말 신기했어요. 가로로 찍어달라니까 정방향으로 찍어놨어요. 어, 고마워요.
에버랜드는 팝콘 아니야, 팝콘?
언제 유튜브에서 한번 본 적이 있는데 팝콘을 다들 드시고 계시더라고요. 아, 근데 호랑이는 진짜 감탄만 나오는 느낌?
바다사자 친구들. 펭귄 so cute. 남배끼리 너무 좋아. 귀엽다, 얘. 풀 때 먹고 있어. 민당근도. 판다야. 귀여워.
사막여우랑 레서판다도 봤어요. 너무 귀여워. 걸어다니기가 귀찮아서 휴먼스카이 뭐 곤돌라 같은 걸 타고 올라갔습니다.
하루 종일 음료수만 먹는 것 같아. 우리 오늘 세 개째야.
너무 갑자기 마무리죠? 아니, 원래 엔딩 영상을 찍었었는데 그 영상이 사라졌어요. 녹화 버튼을 안 눌렀나 봐요. 그래서 이것이 엔딩입니다. 끝!